국가의 목적과 구-, 어, 기업의 목적과 국가의 목적이라는 뉴스 리뷰 제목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팔월 사일 네 번째 에, 뉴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어, 요거를 그, 이 출처를 제가 좀 깜빡하고 안 썼는데, 어, 아마 그, 그 뭐 주요 일간지일 겁니다. 한국산 무기 비싼 미국 장비 구매 어려운 나라의 대안이다. 이런 제목하에 에, 점잖게 썼죠. 아마 그 조선일보 쪽으로 그 조선비즈나 그럴 쪽일 겁니다. 에, 폴란드가 우리나라 그 무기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어, 고맙게 생각하기도 하고, 어, 계속 연이틀 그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백톨 교수라는 그 미국 교수는 한국이 나토 회원국의 무기를 판매한다는 것은 한국산 무기 체계가, 체계가 그만큼 발전됐다는 점을 보여준다며 한국 무기 체계가 휴대 가능성도 높다는 뜻이다. 앞으로 한국산 무기 수출 소식을 더 많이 듣게 될 것이라고 했다라는 얘기예요. 음, 자, 우리나라가 어쨌든 그 방위산업 그 수출, 그 무기를 수출하든 뭘 수출하든 예, 수출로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나, 어, 나라니까, 어, 계속해서 그 좋은 소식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에, 기업의 발전이 바로 그 나라의 발전이고 기업의 이익이 바로 국가의 이익이라고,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윤 정부 첫 한미 훈-, 어, 연합훈련 전시체제로 북공격 격퇴 반격 작전 연습. 이윤정, 어, 조선 비즈일 거예요. 이것도. 에, 북 도발시 즉각 대응토록 한다는 얘기고, 아니 조선 비즈가 아니고 에포크 타임즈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잠깐 십삼 일간 실시가 되는데 상당히 광범위하게 되는 모양이고, 어, 한미의 외교, 정보, 군사, 경제 디아이엠이라는 약어를 쓰고 있네요. 데미? 디미? <clears throat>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요? 음. 에, 한미 연합 위기관리 절차에 숙달할 계획이라고 국방부는 설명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미래 연합사령부의 완전 운영 능력 평가도 진행된다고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어, 위기관리 연습에는 일부에서는 그 북한 도발시 초기 대응과 한미 공동 위기를 하면서 일부 연습에서는 전시체제로의 전환과 북한 공격 격퇴 및 수도권 방어를 연습하고, 이 부에서는 연습, 이 부 연습에서는 수도권 안전 확보를 위한 역공격과 반격 작전 역해 연습이 병행된다.
자, 북한이 아무리 겁을 줘도 뭐 그래, 겁 줘봐, 우리가 아, 그 방어할게. 에, 군사적으로 그 안보 측면에서 한미가 이제 그 제 궤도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다음 뉴스부터는 조금 그 정경분리식으로 그 처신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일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그거하고는 별개일 수도 있는데, 윤 정부 지지율 자공 비행 와중에 연금 노동 교육 삼 대 개혁 시동 동력이 있을까? 아, 조선비즈인데요. 그 회의적인 기사 제목을 썼습니다. 김문관 기자라는 사람이 윤 삼 대 개혁과제 속도감 있게 지시를 했는데 여론 수렴으로 속도 조절이라는 방향으로 한다고 해가지고 안수석이라고 있는 모양이에요. 어, 그, 저기, 그, 이 대통령 비서, 어, 쪽인 모양인데, 연금개혁에 대해서는 이번 정권에서는 국민연금 개혁으로 한정해서 추진하고, 장기적인 구조개혁은 이번 정권에서는 연구를 시작하는 수준으로 한정하겠다는 취지로 발표했다. 이 사람이 모양인데 얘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이 사람은 어디 출신인지는 모르겠지만 공무원 연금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없다. 공무원이 개혁의 저항 세력인 것 같다라고 제가 느낍니다. 공무원이 국가의 주인 모양이다. 이건 이제 제가 얘기하는 이 까십으로서의 그 표현이죠. 윤 대통령이 지난달 이십이일이면은 그 칠월 이십이일인데 경기도 과천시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 과천분원에서 장차관 워크숍이 있었던 모양인데, 연금, 노동, 교육개혁 등 핵심 개혁 과제는 국민이 우리 정부에게 명령한 사항이라며 어, 참석한 국무위원들에게 속도전을 주문했다. 아, 그리고 이제 반발이 있겠지만은 원칙을 지키며 추진해 나가야 한다고 했다. <clears throat> 자, 그 초등학교 조기 입학, 다섯 살, 만 다섯 살 입학을 하게 되면은 저는 찬성한다고 이미 말씀드렸고요. 다섯 살 입학해서 십이 년을 더하면 십칠 세가 됩니다. 그러면은 십팔 세부터 선거권이 있으니까 학교 다닐 때는 공부에만 매진하고, 어, 대학 예비 학습, 예비고사 봐야 되니까 학력고사라고 그러나요, 요즘은? 에, 학생들이 더 오히려 공부에 매진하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요즘 그, 이 애들은 그 다섯 살만 돼도 그 이 시청각 교육이라든가 아니면은 에, 이런 게 발달이 돼가지고 옛날하고 틀려서 머리들이 빨리빨리 이 발달합니다. 아, 때문에 충분히 다섯 살 입학도 가능하다고, 어, 저는, 음, 믿고요. 이런 거를 설득해야 되는데 학부모 단체가 반대한다? 학부모 반, 어, 단체가 반대하는 게 아니겠죠.
그, 그 좌파 그 교육감이 있는 조희연 같은 친구들이 그 세력을 동원해서 어, 이렇게 그 부추기고 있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 진단을 합니다. 물론 뭐 그런 뉴스도 좀 나 좀 반대한다 그러고, 왜 교육청을 패싱했느냐, 왜 자기네들을 무시했느냐, 아, 자존심 상한다, 기분 나쁘다, 그래서 자존심 상한다고 반대하는 거냐, 이렇게 또 반대, 그러면 이제 제가 감정적으로 나간 거죠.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좀 더 그 이지적으로, 이성적으로 좀 우리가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감, 이지적이고 감성적으로 그, 아니 그 저기 그 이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기 싫은 그런 뉴스들이 예, 이미 한번 소개를 했는데, 국민연금 오십삼만 원, 공무원연금은 이백사십팔만 원, 사 점 칠 배. 이게 나라냐? 여기서 이걸 얘기해요. 문성근이 같은 애들은 이게 나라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이게 니들이 얘기했던 나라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은퇴해가지고 정년퇴직해서 현재 고령화끼리 살고 있는데, 어떤 놈들은 유휴자격하면서 저게 해외여행을 다닌다, 국내 여행을 다닌다, 그 다음에 공무원 출신 하나를 봤는데 뭐 전 세계를 안 달아줘 본 데가 없다는 식으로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만 하더라도 외국 여행 한번 가려면 아주 힘듭니다. 그리고 뭐 가기도 어려워요. 예. 근데 이제 그 공무원 출신인데 삼십 몇 년을 근무했는지 사십 년을 근무했는지, 예, 좌관 그 고위 공무원도 아닌데, 예, 은퇴를 해가지고, 어, 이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좋은 나라냐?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에, 서로 간에 그 노후 그 고령자 세대들끼리도 이 갈등이 빚어지고 심리적인 그 이질감, 에, 이런 게 이제 우리나라의 현실이고, 그 다음에 그 이 정치적으로도 문제가 될 것입니다. 아, 나이가 먹었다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보수적이냐? 그것도 아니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땅 꼰대들끼리도 서로 좌우 대립을 해가지고 싸우는 양상을, 그 문제를 어떤 개혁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공무원 연금도 개혁을 빨리 해야 됩니다. 왜냐? 바닥이 나가지고 현재 매년 국고로 보조금이 투입, 보존금이 투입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결국은 내가 내는 세금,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어, 공무원들을 퇴직한 사람들은 연금으로 호의호식하고 있다. 이게 형평한 나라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한 친구들이 아무것도 해결 못하고 나간 현재의 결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표현입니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 아닌 공무원이었다.
이걸 몰랐어요, 제가. 제가 구, 국가의 주인인 줄 알았어요. 어, 저는 그 국가의 그 저기 주인도 아니고 저 그, 예, 저 집에서 그 마당 쓰는 마당쇠 정도뿐이 안 되는 놈이란 거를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십이월 결산 보면 유월만 상반기 보고서가 왜 사십오 일 걸려야 하는가. 매번 그 개인 개별 그 기업체 분석을 하면서 얘기하는 거지만 이게 지금 아이티 사 차 산업 시대를 살면서 그 전산화된 세계에 이건 너무 늦는 거 아니냐. 이게 왜 이렇게 늦어야 되는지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유월 말 결산을 갖다가 우리 팔월 십육일에나 가서야 볼 수 있다는 게 이게, 이게, 이게 제대로 된 나라냐. 한국이 뭐 빨리빨리 뭐 해가지고 그렇게 그 유명한데 왜 이 분야만 왜 이렇게 느려 터졌는지 예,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 비, 비지에프 리테일 하나 그 빈칸이라서 어, 앞서서 그 상반기 잠정 실적 얘기했습니다만은 에, 언론 기사들은 이런 그 잠정 그 결과를 보고서 뭐 영업이익이 뭐 역대 최대라는 둥, 그 다음에 이제 취재를 해가지고 새벽 배송 안 해놨고 다른 거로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 성과가 좋다 어쩌고 저쩌고 해서 쫙 또 풀어냅니다. 근데 그, 그런 정보들은 기업체 내에서 그 취득을 했겠죠. 자, 그, 이 언론 기자 말고 저도 예를 들어서 이런 뉴스 방송을 한다는 것도 제가 어, 직접 취재하고 제가 직접 방송하고 그러는 거의 역할이거든요. 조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이런 도구가 아, 개인 방송을 허락하게 해줘서 대단히 그 감사합니다만은, 네이버에도 뭐 네이버 티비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유튜브가 하도 유명하다 보니까 어, 저건 취재할 건덕지가 없죠. 어, 그리고 뭐 그걸 위해 가지고 돈이 나옵니까? 돈이 나옵니까? 어, 비지에프 리테일에 제가 전화해서 한다고 해서 뭐 크게 뭐 해줄 것 같지도 않고요. 어, 그런 상황이죠. 예, 예, 다음. 어, 대만 반도체의 신 티에스엠씨 창업자 만난 펠로시 중회사 존립이 중회사 존립 위험해진다 경고. 그러니까 요게 이제 뭐, 뭐 아주 그 압축해서 썼습니다만은 티에스엠씨가 중국에 투자한 그 반도체 공장이 회사 존립 위험해진다라고 경고했다. 이렇게 이해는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창업자하고 같이 이제 오찬했다고 하면서 아, 차이잉원 에, 그 저기 총독, 그 대만 총독이라고 표현하나요? 어, 페이스북에서 그 이 캡처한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자, 윤 대통령 미 펠로시와 사십 분 통화했다. 방한 한미 대북 억지력 징표.
어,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 사 일 브리핑에서 어, 펠로시 한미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질서로 가꾸어 나가자. 뭐 옛날부터 뭐 이런 얘기 다 했던 거고, 어, 한편 대통령실 관계자는 에, 대만 논의가 있었느냐 하면은 어, 그쪽에서 얘기도 꺼내지도 않았기 때문에 우리도 꺼내지 않았다 했고, 어, 반도체 동맹의 이른바 칩사의 가입에 따라 중국의 반발에 관한 질문이 있었는데, 에, 앞으로는 칩사라는 말을 쓰지 않을 것이다. 한국에서는 반도체 협의 이 정도로 하겠다라고 하며 이는 누가 누구를 배제하는 반도체 동맹은 아니더라고 했다. 이어 중국과도 맞춤형 반도체 공급 협력을 계속할 것이라고 덧붙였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미국이 요구하는 거하고는 약간 삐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이렇게 좋게 해석할 수는 있겠어요. 실질 협력 행동이 중요하다는 얘기로 이해해 주고자 한다. 결국 우리 입장도 있는 건데 뭐 확실히 그렇게 하지 말고 실제 행동이 우리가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결국은 박쥐 같은 문재인 정권에서도 꼭 그 다를 게 없는 그런 행태가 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펠로시 여사가 오히려 오늘 한국에 와서 되게 젊게 보이게 찍히네요. 이 옷차림에 그 옷이 날개인지, 에, 그 싱가포르하고 대만에 갔을 때는 더워서 그랬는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짙은 색을 입으니까 조금 덜 뚱뚱해 보이고 그런 것도 있네요. 공동 발표를 하는 그 모양을 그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야후, 아니, 야후 재팬에서 어, 티비에스 뉴스라는 건데 중국의 눈치를 본 것 아닌가. 벌써 다 그, 이 전화 통화했다는 걸 가지고 자기네들은 그 저기 그 수상하고 어, 그 조찬 약속인가 뭐 그런 것까지 이제 미리미리 이제 삼 일부터 떠들었죠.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건 그러죠. 야, 이 사람들아. 그 너희들은 그 내각 책임제고 우리는 대통령 중심제니까 하원 의장이 오면은 당연히 수상이 만나는 거는 너희들은 내각 책임제니까 당연히 수상이 만나는 거고, 미국의 대통령이 오면은 한국은 대통령이 만나는 거고 그런 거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요거 요런 뉴스의 그 제목을 떼는 거 보면은 역시 조금 그 일본하고 좀 대화하기가 껄쩍지근한 게 있어요. 네. 에, 요렇게 이제 뭐로 몰아갑니다. 약간 하대, 아니 하대가 아니고 어떤 식으로든 약간 삐딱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저도 그 감정의 동물이긴 합니다만은. 펠로시 오후에는 남북 군사 어, 분계선이 있는 판문점을 찾아 장병들을 격려했다고 보여진다.
에, 전화통화에 그쳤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우리나라 언론은 사십 분간이나 통화를 했다. 그리고 펠로시 여사가 바쁜 휴가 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줘서 고맙다고 했다. 우리나라 뉴스는 그렇게 전하죠. 얘네들은, 일본 언론은 전화통화에 그쳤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른 겁니다. 중국 대만 포위 훈련 개시 탄도미사일도 발사 공동통신 팔삼칠이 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옛날에는 요 파란색 테두리로 훈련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포위해가지고 미사일을 쏘고 난리 한다. 미국이 지금 어떻게 대응할 건지 저는 되게 궁금한데요. 이러다가 대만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닐까? 대만에서 차라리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안 일어나면 한반도에서 일어날지도 어떻게 알겠습니까? 뭐, 잠깐 우리는 그, 이, 저기, 그, 이 군사무기, 무기 잘 만들어서 대비를 해야 될 거고, 어, 또 그렇게 그 수출길이 있으니까 더 산업이 또 튼튼하고 더 발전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어, 일본 뉴스에서 캡처한 사진들인데요. 중국 인민해방군의 동부전구가 사 일 실탄사격 훈련의 한 장면으로 미박 웨이보에 기고한 화상이다. 근데 교토 뉴스고요. 어, 한국 국회의장과 펠로시 정부의 북한 비핵화 노력 동맹 발전 지원 확인했다고 일본 뉴스에서 나와 있는 거고, 이건 홍콩에서 그 훈련하는 거가 나와 있는데, 이거를 그 쳐다보는 젊은 사람들은 홍콩 시민들 중에 거의 없는 것 같죠. 네. 이런 상징적인 또 사진을 찍어서 그 게재를 했습니다. 속보, 윤 대통령 미군 하원의장과 약 사십 분간 전화통화, 연합뉴스. 또 이렇게도 또 표현하는 뉴스도 있어요. 네. 에, 여기 이제 펠로시 하원의장 여사죠. 어, 그리고 이제 아베 씨가 사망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만은, 에, 여기 그 마이니치 신문에 아베 전 총리 경호계획 총격 몇 시간 전에 난장판 결제, 나라 현경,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아베 전 수상의 경호에 문제가 있었다. 여기에 보면은 경호를 담당한 복수의 경찰관이 첫 번째의 총격에 대해서 타이어 파열음과 파티크래커 한 소리로 착각하고 반응하지 못한 것과 경찰청 조사에 증언하고 있는 것이 관계자의 취재로 밝혀졌다.
아, 두 번째가 그 대피하기 전에 두 번째가 발포됐고 그에 명중하고 있었다. 한국 경호원들은 어떤 소리가 빵 나도 바로 덮어 어, 쓸 것이다. 그 피, 그 저기 그 경호인을 이렇게 또 일본이 또 좀 부러워한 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을 호위하는 경호원들이 그, 그, 음, 그런 거를 보고, 보도하면서, 물론 그때는 현직에 있었고 그 다음에 아베 수상은 전 수상이긴 하지만은 조금 경호가 어, 잘못됐었다. 뭐 이런 얘기를 또 자기네들도 얘기하는 것 같네요. 자, 이 고추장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 있다는 거는 제가 여기에 그 가로를 열었는데, 에, 단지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게 에, 국제영양학회지 뉴트리언츠에 등재됐다는 거지 무슨 인증을 받았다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인정받았다 이런 식의 그, 그, 예, 한경 그 기사인데, 에, 이런 식의 기사는 너무 좀 과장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표현을 어, 드리면서 팔월 사일자 뉴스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역사 기록을 위해서 저 개인적으로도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